안녕하세요. 포마스학부의 강창성입니다. 자, 이번엔 부정적분과 미분의 관계를 활용해서요. x 곱하기, x 곱하기 에프엑스 골라왔네. 그치? 자, 요거는 우리가 어, 미분된 결과를 좀 알고 있죠. 그쵸? 요거를 이렇게 미분해주면 어떻게 돼요? 얘는 곱의 곱셈 미분법에 따라서 앞미분 뒷곱 해서 에프엑스가 딱 등장하고 더하기 뒷미분 앞곱 이렇게 미분이 된다 이거야. 그쵸? 그러니까 x 곱하기 에프엑스요. 이런 형태를 미분에 자주 나온다. 미분해주면 어떻게 돼요? 일단 에프엑스 앞미분 뒷곱에 의하여 에프엑스 한번 등장하고 다음에 뒷미분 앞곱 형태가 전개가 된다 이거지. 그치? 그래서 이런 것들을 포함해서 부정적분과 미분의 관계니까 결과적으로 이 관계, 이 관계를 잘 이해해서요 문제를 처리할 수 있는가, 이런 문제들이야. 자, 일단 앞에 나온 두 문제를 문제 풀면서 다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 자, 다음 함수 small 에프엑스에 대하여 large 에프엑스를요, 요거를 x로 이렇게 미분해 준 게 small 에프엑스래. 이게 무슨 말이야? 한마디로 large 에프엑스를 미분하면 small 에프엑스다, small 에프엑스다. 요 놈을 미분하면 small 에프엑스다. 요 관계에 있다라는 거를 주고 있는 거다. 그치? 이렇게 줄 수도 있고 또는요 이렇게 줄 수도 있죠. Integral, integral, integral 에프엑스요. 네, dx. 요거를 small 에프엑스를 부정적분해 주면은요 large fx 플러스 얼마 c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large 에프엑스는 small 에프엑스의 한 부정적분 중에 어떤 한 함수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고, 다 같은 이야기입니다. 그렇죠? 하여튼 large 에프엑스하고 small 에프엑스의 관계를 이렇게 정의한 상태에서 관계식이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어. large 에프엑스가 뭐냐면 뭐냐면 지금 small x 곱하기 x 곱하기 small fx, 아이야 아이야 x 곱하기 집중 small 에프엑스요. 이거 하고 다음에 마이너스 육엑스 사승 더하기 육엑스 이렇게 이 관계식이 하나 주어져 있다고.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주어져 있어. 그렇지? 자, 저 관계식 준 다음에 또 에프원이 영, 이건 좀 미안하니까, 뭔가 미안하니까 준 거야. 에프원이 영이라는 조건식 한 개를 딱 더 던져줬어요. 던져놓고 뭘 물었어? 이때 함수 에프엑스를 노골적으로 묻고 있습니다. 그렇죠? 에프엑스, small fx 구하래요. Small fx 구하래. 자, small fx 구해야 되는 건데, 자, 주어진 건 이거잖아. 자, solve하기를 thinking 시작, thinking. 자, 이 상태에서요, 이걸 양변을 뭐 적분한다는 사실 생각조차 힘들죠. 그렇죠? 왜요? 양변을 부정적분해주면은 large F, 왕, 왕 large 에프엑스요? 왕 large 에프엑스. <laughs> 왕 large 에프엑스. 그런 걸로 전개시키면 안 된다고, 젠자. 이것도 적분도 또 피곤하고, 어? 안 돼. 그러니까 당연히 뭐가 떠올라야 되는 거야? 선생님, 아까 요거 포함된 것들도 설명했지만은 지금 large 에프엑스에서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Large 에프엑스에서 잘 봐. 복구장은 small 에프엑스가 궁금하니까 당연히, 당연히 여기서 이렇게 가야 되는 거니까 양변을 뭐 한다? x로 미분하자 이거야. 그렇죠? 해설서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그런 게 아니라 저 관계를 익힌 상태에서 주어진 관계식 이거니까 양변을 x로 미분하면 small 에프엑스가 등장하시겠구만. 이해갔지? 자, 좌변 미분하면요 small fx 빰빰 이렇게 되겠고, 우변은요 요거 x로 미분하자. 앞미분 뒷곱 이렇게 더하기 뒷미분 앞곱 해서 어떻게 이렇게 일 단락 다음에 미분하면요. 사, 육이 얼마야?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 삼승 더하기 삼십육 얼마야? 십팔 엑스제곱이에요. 그쵸? 이게 지금 막, 막 이제 막 적분을 막 배운 학생들이요. 막 미분 적분 왔다 갔다 띠롱띠롱 하는 학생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건 절대로 안 돼. 어? 미분은 미분대로, 적분은 적분대로. 어? 미분할 거 적분하고 적분을 미분하고 그러면 안 된다고. 그쵸? 자, 양변 지금 뭐 한 거야? X로 미분해줬어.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져? 어우, thank you. Thank you. 알겠어요? Thank you, thank you. 다음에 이제 이걸 좀 정리해줄까? 전했더니 따라서 x 곱하기 f prime x요. 요놈은, 요놈은 다음 게 어떻게 돼요? 이십사 엑스 삼승 마이너스 열여덟 엑스제곱이요. 여기서 이 x가 함부로 원래 나눌 수가 없는데, 그쵸? 영일 수도 있으니까 함부로 나눌 수 없는데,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문제에서요? 예. 다항함수 에프엑스요. 다항함수 에프엑스니까 당연히 에프프라임엑스도 다항함수겠죠. 그쵸? 얘 갔어. 얘 갔어. 따라서요. 다항함수 에프프라임엑스가요. 모든 x에 대해서 존재합니다. 연속으로. 알겠어요? 왜? 다항함수를 미분해도 다항함수죠. 그쵸? 다항함수고. 다음에 연속성이 보장되고 다항함수는 모든 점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라 이미 배웠어. 미분 때. 따라서 여기서 양변 x로 나눠 상관이 없다. 왜? 아, 문제에서 small 에프엑스가 다항함수라고 했으니까 에프프라임엑스도 다항함수일 거야. 그리고 모든 점에서 미분 가능하고 연속일 것이다. 따라서 x로 나눠주면 이렇게 돼요. 이십사 엑스의 제곱 빼기 열여덟 엑스. 에프프라임엑스라는데 이제 문제에서 요구했던 건 에프엑스니까 당연히 이제 에프프라임엑스를 뭐 해야 될까? 당연히 부정적분해야겠죠. 부정적분해주면 이제 에프엑스에 관한 정보가 드디어 뜰 거야. 이렇게 하나 추가 나눠줘요. 삼 나눠주면 팔 엑스의 삼승, 하나 추가 나눠주면 마이너스 구 엑스의 제곱하고 뭐가 붙어? 적분상수 C가 붙는데 이거 미안하니까 출제 하나 더 줬잖아. 에프원이 제로래요. 에프원 에프원 팔 에프원 빼기 구 더하기 C, 이게 에프원인데 이게 얼마라고? 제로라고. 제로. 따라서 C가 일이라는 사실을 금방 알 수 있어요. 그렇죠? C가 일이니까는 예, 우리 정답. 에프엑스는요, 이런 삼차함수요. 팔 엑스 삼승 마이너스 구 엑스 제곱 플러스 일인 걸 알 수 있겠다. 그렇죠? 따라서 예, 추가식 문제 이렇게 클리어 됐죠? 별로 어렵지 않네. 그렇지? 별로 어렵지 않아. 하나만 더 풀어볼게. 자, 이번에도요. 다음 문제. 미분 가능한 함수, 미분 가능한 함수 동그라미. 아까도 말씀 다항함수는 미분 가능한 함수니까 아까는 다항함수, 이번 문제는 아니 아니야. 이전 문제, 요 문제는요. 지금 지운 문제는 다항함수 조건을 줘가지고서 별다른 문제거리, 문제의 소지가 없게끔 한 것뿐이고, 이번엔 미분 가능한 함수 small 에프엑스에 대하여 미분이 다 가능한 함수 small 에프엑스가 있습니다. 이때 에프원이 이래요. 또 뭔가 미안하니까 막 주기 시작했어. 그렇죠? 미안하니까 주는 거야. 어? 잘 구하라고 너희들한테. 에프프라임 일은 또 일이래. 그렇죠?
이렇게, 그렇죠? 두 개의 조건을 줬고 이때 integral gx dx, integral gx dx, 갑자기 gx가 떴어, 그렇죠? gx가 있는데 이놈이요, 어, x 삼승 fx x 삼승 곱하기 fx 플러스 얼마 c 이렇게 돼 있어, 그렇죠? 아닌가? 맞죠? 예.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이때 뭘 물었습니까? 지원가 물었어요. 지원가. 그러니까 지금 에프엑스는 여러분 지금 미분, 미분 가능한 함수고요. 에프엑스에 관한 직접적인 정보는 이게 다야. 그 다음에 여기 또 함수값들 두, 한, 한 개, 함수값 한 개 하고, 그 다음에 미분 계수값 한 개 이렇게 조건 두 개 줬어. 그렇죠? 그리고 지원을 물었다는 얘기는 논리적으로 생각해. 그냥 막 풀지 말고. 이걸 물었다는 얘기는 당연히 뭘 구하라는 얘기입니까? 예, gx 구하라는 얘기죠. gx를 구해서 지원 값 구하라. gx 구하라 문제예요. gx 구하려고 하는데 어? gx가 지금 어디 들어가 있어? 어? 자, integral 안에 피적분 함수로 들어가 있잖아. 이 gx를 끄집어내기 위해서는 양변 뭐 해야 될까? 당연히요. 적분했으니까 돌리기 위해서는요. 미분해야겠죠. 그쵸? 그죠? 따라서 미분을 나중에 하면 solve하기를요. 미분을 나중에 하면 어떻게 해야 돼? 당연히 적분상수 필요 없지? 양변 x로 미분합니다. 이렇게 x로 미분 때려. 얘도 미분 때려. 때려주면요. 때리는 순간에 안에 게 썰렁 나와요. 그죠? 자, 적분하고 미분했으니까 안에 게 썰렁 나와. 만약에 다시 복습. 미분하고 적분했으면은요. 안에 거 썰렁 나온 다음에 플러스 뭐가 붙어야 돼? c가 붙어야 돼. 적분이 나중에, 부정적분이 나중이면요. c가 붙어야 돼. 알고 있지? 자, gx는요. 이거 미분해주면 앞미분. 요거 x로 미분한다. 앞미분. 뒷곱 더하기 뒷미분 앞곱. 요렇게 되겠네. 그리고 c는요. 상수니까 날라갈 거야. 그치? 자, 근데 gx 자체가 아니라 지금 지원 값 물었으니까 이거는 gx를 구하는 게 아니라 지원 바로 구해야겠네. 그쵸? 에프엑스에 관한 정보가 없기 때문에. 지원은 결론적으로 일 넣어주면 삼 곱하기 에프 일, x 일 넣는 거야. 더하기 일 넣어주면요. 에프 일 이렇게 되겠고, 문제를 구할 수 있을 만큼 조건 다 좋네요. 얘가 얼마라고? 문제에서 이라고 주어져 있고요. 얘가 얼마니까 일이라고 주어져 있으니까 삼, 이, 육 더하기 일, 우리 했던 정답은 빰빰, 예, 칠, 칠이 정답이 되겠다. 그치? 얘같이. 다음 몇 번? 예, 답은요? 오 번이 정답이 되겠네. 그쵸? 오 번 정답. 자, 돌아와서 지금 계속 유형만 바뀌어가지고 문제를 풀고 있지만 여전히 뭘 못 벗어나고 있어요. 이 관계식을 못 벗어나고 있지. 사실은 부정적분은 문제를 출제할 게 거의 없어. 그냥 적, 부정적분 할 수 있으면 돼. 즉 정의와 원리만 깨닫고, 결론적으로 정의와 원리 깨달은 상태에서요. 부정적분 항상 미분의 역상관계에 있는 거기 때문에 앞서 배웠었던 미분에 관한 내용들 또는요 이전에 배웠었던 다항함수나 기타 등등의 우리가 기본적으로 갖고 있던 수학적 상식 이런 것들에다가 뭐만 추가돼서요. 예, 부정적분하는 방법만 추가돼가지고 미분과 적분과의 관계, 적분상수 C 이런 것들 또 연속성 나올 수 있는 것들이 이전에 배웠었던 것들에 대한 복습 차원의 문제에 지나지 않는다. 그쵸? 뭐만 잘 돼 있다면은 요 관계만 잘 파악하고 있다면 이해갔지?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